롤처럼 막 뭔가 이제 내가 라인전에서 실수하게 되면 정글과 막 top 이런 애들이 우리 부모님의 사지를 찢어버리는 그런 무시무시한 롤이란 게임에서 벗어나가지고 이 게임을 하는 순간 그냥 트릭컬 리바이브란 게임을 이제 뉴비로서 제가 느낀 장단점에 대해서 주관적인 생각을 담았고요. 일단 첫 번째로 장점, 귀엽다. 사실 이 게임의 모든 거죠.
이 정도는 참겠어요.
짤막한 몸뚱이를 가진 캐릭터에다가 욕망을 다 담은 듯한 이런 IP를 만들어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대단하다. 사실 이거 귀여운 one tool이거든요.
많은 위로가 되는군요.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에 게임할 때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한 이틀 3일 지나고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참겠어요. 적당히 당기라고!
되게 씹덕들의 마음을 자극할 수 있을 만한 이중자 키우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교수님, 저 리니아입니다.
두 번째로는 스토리랑 밈인데 스토리는 워낙 유명하죠. 게임성은 진짜 볼품없다 이런 평가를 받는 데 비해서 스토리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다. 이제 유저들이 이거 스토리 너무 좋다, 씨발 스토리 갓게임이다, 캐릭터가 귀엽다, 이걸로 이제 홍보를 하더라고요. 서브컬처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본 저로서는 아이 뭐 이거 똑같은 게임 아닌가 싶었는데 서브컬처 게임들은 다 길쭉길쭉하고 쭉쭉빵빵한데 메이플 스토리 같은 이등신 몸매에다가 에로 망가에서만 볼 것만 같은 그런 약간 저탱이들 이런 거 볼탱이 저탱이 이런 거 다 넣어놓은 거 보니까 여기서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이거 뭐하는 게임이지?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아 재밌습니다. 여러가지 밈들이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리슝좍 밈, 쫙쫙쫙 거리면서 순수를 따잇하는 게 엘리아스의 사명이니까. 세 번째로는 게임이 굉장히 가벼워요. 장점이면서 동시에 약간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게임이 뭐 난이도가 크게 있어야 하고 피지컬적인 요소를 사용해야 하고 거기에서 이제 너무 힘들다. 예를 들어 롤을 하다가 내가 라인전에서 조금이라도 실수를 해서 솔킬을 따였어. 그러면 이제 top이랑 정글이 우리 엄마 아빠의 사지를 그냥 찢어버리는 흉악한 게임 속에서 살아남다가 이런 게임에 한번 접해보니까 아 마음이 엄청 편해요. 이 캐릭터를 키우는 데 있어가지고 애정도 가지만 기본적으로 게임이 약간 포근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 그에 반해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냐. 침략을 밀기가 굉장히 어렵다. 제가 이제 6일차인데 아직 스토리를 한 번도 안 봤습니다. 이 스토리를 보려면 최소 침략을 20인가 거기까지 싹 밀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러면 중간에 보다가 흐름이 끊긴다고. 그러니까 이제 스토리를 보려면 성장을 해야 하고 성장을 하는 도중에 침략에서 막히면 재활을 써가지고 성장을 시켜야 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 무과금으로 하려면 한계가 옵니다. 이게 한계가 오는 시점이 와요. 분명히. 과금을 하게 유도를 하는 일종의 전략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나쁘지 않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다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를 한 번에 쭉 봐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인데 침략을 하다가 다시 보고 끊겨서 침략하고 이런 거를 반복하면 거기서 진입장벽을 느낄 수 있을 만한 뉴비가 생길 수도 있겠다. 저 같은 경우는 스토리를 쭉 보고 싶어서 침략을 일단 싹 다 밀고 있는데 침략을 미는 것도 너무 빡세요. 이게 밀려면 어거지로는 밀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거지로는 밀 수 있는데 순한 맛만 밀면 된다고는 하지만 순한 맛 이것도 사실상 라이트 유저 입장에서는 순한 느낌이 전혀 아닙니다. 이게 순한 맛 가로치고 사실 존나 매움 이런 느낌이에요. 매운맛, 뒤질 듯한 맛, 핵불맛, 이거 먹으면 그냥 황천길감. 나름대로 되게 이렇게 열심히 잘 키워놨다고 생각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안 뚫려요. 육성에 너무 과하게 과금을 하고 싶다는 생각은 사실 잘 안 들거든요. 내가 뭐 프로게이머 할 거야? 그런 것도 아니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게임 전투가 아니 나 이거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인게임 들어가면 이제 4성, 5성 이렇게 뜨잖아요. 대가리 위에. 근데 얘들을 자동 전투로 돌려놓으면 이거를 안 누르고 이상한 아이템 그 벙어리 장갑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줍니다. 그거를. 그래, 그것까지 주는 거 좋다 그거야. 그래, 내가 자동으로 돌렸으니까. 그럼 좀 맞는 놈한테 줘야 하는데 이 벙어리 장갑을 리치한테 주고 있고 자동 전투가 조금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종족별 시너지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 트리컬은 기본적으로 성격이 다 나눠져 있습니다. 성격이 막 불, 물, 번개, 바람처럼 광기, 순수, 활발 6가지가 있는데 문제가 뭐냐? 성격으로만 조합이 가능해요. 제가 처음에는 트리컬을 접할 때 어떻게 생각을 했냐, 트윈으로 다 편성을 하려고 했어요. 파워레인저, 와일드포스 마냥 디아나, 티그, 뭐 이 베니 그런 애들로 다 형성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돼요. 강제가 됩니다. 성격끼리만 이렇게 묶어놔가지고 강제로 이렇게 맞춰놓게. 그러다 보니까 가차를 해가지고 뽑은 이 캐릭터들을 뭔가 키우기가 애매해. 왜냐면 내가 이미 가고 싶은 성격으로 이미 정해버려가지고 이거를 육성을 했어. 광기로 이렇게 육성을 했는데 도중에 활발을 키울 수가 없어. 이게 재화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도중에 뭔가를 키울 수가 없다 보니까 좀 이런 부분이 아쉽다. 종족별 시너지가 있었으면 좋겠다. 결과적으로 종족별로 안 되다 보니까 성격으로 바꿨는데 리뉴아라는 이 친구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LCD로 뽑았습니다. 벨라라는 이 친구 이벤트 때문에 막 자꾸 이걸 주더라고요. 사도 모집 티켓. 이거 10회 받아가지고 돌리면 신앙심 같은 걸 주더라고. 400개 모아가지고 리뉴아 20장 사가지고 샀습니다. 리뉴아가 뽑고 싶은데 아니 나 이거 돌리니까 안 나오더라고. 이게 돌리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리뉴아가. 개인적으로 너무 비싸요. 이 충자기를 뽑았는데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밈도 되게 많고 내가 봤을 때 스토리적으로도 많이 나올 것 같아. 비싸니까 많이 나오겠지? 이러한 장단점이 있었는데 제가 이 게임을 일단 시작하게 된 이유가 뭐냐, 제 유튜브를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진성 롤대남이었습니다. 게임에 돈 쓰는 것도 생각 잘 안 했었고 흔히 말해서 이제 서브컬처 게임이라고 하면 사실 거부감이 좀 들었어요. 아니 그거 그냥 유저 잡아다가 호구 만드는 거 아니냐, 그게 무슨 게임이냐, 그냥 장사하는 거지. 근데 사실 게임이 장사거든.
내가 너무 쌀숭이 마냥 롤만 한 게 아닌가. 그리고 이 게임을 하면서 서브컬처 게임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되게 긍정적이게 바뀌기도 했고, 왜 사람들이 서브컬처 게임을 하게 되는 건지 약간 공감을 하게 됐어요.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강하게 키우고 귀여우니까 애정을 갖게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롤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하다가 중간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정글이 우리 엄마 아빠를 자꾸 욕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서 키보드를 던지고 싶었었는데, 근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던지지도 못하고 그냥 울분을 삭히면서 벽을 치다가 주먹이 깨지고 막 그랬었는데, 이 게임을 하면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어지간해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편하네요. 개인적으로 계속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마음에 듭니다. 서브컬처 게임을 트리컬이라는 게임으로 접하게 돼가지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행운인 것 같아요. 아니 나 이거 어디서 파는지 몰라가지고 막 찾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걸 받으려면 친구가 있어야 합니다. 덕분에 나뭇잎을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그 사이버 친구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laughs> 아니 씨발 이거 트리컬에서도 아무무가 돼야 돼? 현실 아무무에다가 이 트릭컬 안에서도 아무무가 돼야 한다는 슬픈 사실을 깨달아 버렸어요. 이거 인싸게임이었냐? 맞다. 아무나 친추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친구하자.